이렇게 힘드는 거 그런 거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마음고생하는 거 안 하도록 여러분들이 알아서 주의해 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수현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개띠분들의 운세를 한번 알아보려고 선생님 찾아뵙게 되는데요.
네. 네.
개띠분들 신년 운세에 앞서서 이분들 기본적인 성향이나 성격이나 특징 같은 거 있으면 설명 부탁드립니다.
어, 개띠 이분들은 좀 차분한 편이에요.
음,
차분하고 꼼꼼하고, 어, 그리고 또 좀 재주가 있는 성품이고, 어, 많은 사람들을 잘 챙긴다고 볼까요? 어, 성품이.
음,
그리고 이 성품상 차분하다 보니까 교사 된 분들이 선생님 되신 분들이 많아요.
네네.
예.
음,
그래서 교사 일을 해도 괜찮은 부분 성향이죠.
음, 차분한 일들을 좀 잘 하시는 편일까요?
잘하는 편이죠. 이분들은 또 재주꾼이니까 여러 가지가 또 이런 성품이다 보니까는 음, 많은 일에서 조금 괜찮다고 보면 돼요.
음, 음, 개띠분들의 대인관계는 좀 어떻게 보이세요?
대인관계도 괜찮아요. 이분들이.
음,
어, 여러 가지로 챙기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많이 따른 편이에요. 옆에 사람이 많아요.
음,
개띠 이분들은. 음.
음, 남들이 약간 좀 챙겨주고 어떻게 보면은 좀 리더의 역할을 좀, 음,
예, 예. 리더 역할을 좀 하는 편이죠. 예. 차분하면서도.
음, 그러면 자기의 주장도 조금,
예. 주장도 조금 내세우는 편이죠.
음,
그러니까 주장이 없으면 리더를 할 수가 없어요.
네네,
어, 또 색깔이 분명해요. 이분들은.
음, 음,
뚜렷하다는 거죠. 차분하면서도. 그렇다고 완전 차분하다는 거는 아니죠.
음,
또 나름대로 이분 성품이 또 다혈적으로 또 탁 이렇게 치고 나갈 땐 또 나가는 이런 성품도 있어요.
음,
그래도 차분한 성격이 더 많죠.
음, 알겠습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 올해 을사년 한 해는 좀 어떻게 보냈을까요?
을사년에는 이분들이 어, 괜찮았습니다.
음,
그리고 어, 성격이 차분하다 보니까 모든 일에서 차근차근 해서 나가고 사람들하고도 대인관계도 참 괜찮았고, 그래서 을사년에는 뭐 무난했다고 봅니다. 저는.
음, 좀 특히 좋았던 것들이나 아니 힘들었던 것들도 있을까요?
예. 어, 사십 대 이분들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사십 대의 개띠 이분들이 나름대로 재주가 있다 보니까는 여러 가지 뭐 등등 뭐 재주로서 부리는 거 여러 가지에 어디 뭐 취직을 한다든가 뭐 어디에 내가 활동을 하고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자기만의 취미생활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있잖아요.
네네.
자기의, 어, 자기의 장기라고 하거나 이런 부분에서 치고 나갔다고 보면 됩니다.
음,
어, 하고 나쁜 것은 오십 대 되신 이분들이 조금 힘이 들었어요.
음,
이분들은 어, 보면은 여러 가지 등등이 마음고생도 좀 했었고, 어, 이분들이, 그리고 또 이분들이 보면은 생각하는 게 많이 여러 가지로 힘들었어요. 뭐, 그러니까 남들이 봤을 때는 힘든 것이 아닌데 본인은 이게 힘들다고 생각하는 거죠.
음, 네. 음,
그러니까 운세가 그렇게 들다 보니까 이분들이 어, 남들을 봤을 때 저건 별거 아닌데 왜 저렇게 힘들게 생각하나 하는데 운세는 그렇지가 않아요.
음, 그렇죠.
어, 운세는 들게 되면은 많이 힘들어하는 운세가 들게 되면 본인이 힘들지 않는 운세도 많이 힘들게 느끼집니다.
음.
그래서 그럴 적에는 옆에 주위에서도 그런 분은 건드리지 않아야 돼요. 조그마한 일에도 상처가 크죠.
음. 네.
예, 이런 분들이 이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 음. 그럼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내내 그렇게 좀 힘들었을까요?
내내 그렇지는 않죠. 어, 한 뭐 일 년이 다 그렇게 되면은 안 되잖아요.
네네.
뭐 우리가 보면 달도 있고, 달도 큰 달이 있고 작은 달도 있다듯이 날도 운세가 있고 하다 보면 좋은 달에 좋아도 안 좋은 달에도 안 좋을 수도 있고, 우리가 이분이 어, 하반기가 좀 안 좋고 상반기에 가서는 그래도 이분들이 대인관계는 조금 나아지고 속상한 이런 부분도 혼자서 마음고생하는 이런 부분 여러 가지가 있던 게 본인이 헤쳐나갑니다.
네네. 음. 음.
예, 운세가 그렇습니다.
음. 다행이네요. 음.
운세가 내가 혼자 내가 만들고 내가 운세가 안 좋은 거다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고, 운세는 들어오게 되면은 내가 아무리 이겨내 가야지 해도 이겨낼 수 없는 게 운세고, 우리가 사주팔자 운세 다 들어서서 이렇게 봤을 때 내 맘대로 되지가 않습니다.
네. 음. 음.
이 정도 되면 괜찮게 넘어가겠다 하는 것도 운세가 들어오는 데 따라서 모든 것은 이게 따라 내가 움직이는 게, 사람이 내가 만들어서 움직이지는 게 아니에요.
음.
어? 운세에 따라 내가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게 이런 부분에 힘드는 부분에는 무속인들이 왜 있겠습니까? 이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찾아가는 게 낫습니다. 혼자서 고생하지 마시고.
음. 음, 알겠습니다.
예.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에 소- 개띠분들 내년에는 좀 어떻게 보이세요?
예, 내년 운세는 어, 서른세 살 삼십 대 되시는 분들 개띠에 어, 이동수는 있습니다.
네. 음.
이동수가 있어도 해도 괜찮다.
음, 이동을 해도.
이동을 해도 괜찮고, 집을 사시는 분은 집을 사셔도 괜찮고, 어, 그래서 이동을 해도 괜찮고 이런, 이런 운세가 들으니 괜찮습니다.
음. 음.
또, 어, 서른, 삼십 대 되는 이분들, 어, 개띠가, 어, 보니까는 팔자 자체에서도, 사주팔자에서도 또 나름대로 복이 있네요.
네. 음.
들어오니까는 괜찮다고 봐요. 그래서 삼십 대의 개띠 이분들이 내년에는 무슨 일을 해도 나쁘진 않네요.
음.
그냥 무상하다는 거죠.
음.
어, 그리고, 어, 사십 대 되시는 분이 사십다섯 되시죠.
음. 네.
개띠가. 이분이 마음 고생을 좀 할 겁니다. 아니, 뭐 지금 아직 다가오진 않았으니 나름대로 내가 미리 조심을 하고 무슨 일을 해놓고서도 선택을 해놓고 후회를 하는 경향이 있어요.
음. 음.
그러면 이런 후회할 수 있는 일을 하지 않도록 미리서 뭐 이렇게 결정을 해놓고 미리 결정을 팍 내리지 마시고 생각 많이 하시고, 예를 들어서 뭐를 산다, 뭐를 물건을 한다, 뭐 한다 했을 때는 내가 하고도 후회를 합니다.
네. 음. 음.
그러니 그런 부분에서는 어, 사십다섯 되시는 개띠 이분들은 조금 주의를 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어, 요런 부분 하시고, 어, 오십일곱 되시는 이런 분들은 역시 마찬가지로, 어, 사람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고 고생하고, 사람이 라면은 내 자식도 되고 내 남편도 되고요.
음, 네. 그렇죠.
모든 사람들이 다 되기 때문에 이분들은 사업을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내가 사업을 하면은 식당을 하게 된다 하더라면 식당에서 누가 손님이 찾아오면 손님이 나를 힘들게 하고 말썽 부릴 수도 있는 이런 운세가 들어서요.
음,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알아서 좀 말수를 좀 줄여주든지, 제가 말 속에서 다툼이 될 수도 있고 사람하고 때문에 마음고생을 할 수도 있잖아.
음,
그쵸?
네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조금 주의를 해 주시는 게 낫겠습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육십아홉 되시는 분들은 몸이 아픈 게 들어서요. 어차피 연세가 이렇게 계시면은 아직은 연세라 하기는 지금 시대에는 좀 젊은 편이잖아요.
그렇게 뭐 옛날보다는
아직까지는. 그쵸? 그래도 연세가 없지는 않다고 봅니다.
그렇죠.
그래서 건강 조금 주의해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여러 가지 소화 안 되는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이 뭐 기관지 아프면은 아픈 게 들었으면 제일 먼저 들어서는 게 감기예요.
음, 음,
감기라서 뭐 목도 조금 주의를 하시고 음식 드시는 거 이런 거며 몸 아픈 거, 아픈 게 들어서는 건 다칠 수도 있다는 거기 때문에 주의하시면은 좀 좋겠습니다.
네.
이런 부분에서.
음, 음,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개띠분들 여러 가지로 사주를 많이 봐주셨는데, 운세를 많이 봐주셨는데, 사람마다 다 다르고 선생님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다 맞는 건 아니기 때문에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선생님 직접 찾아뵙고 상담 한번 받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개- 내년에도 개띠분들 위해서 이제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사람 이렇게 힘드는 거 그런 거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마음고생하는 거 안 하도록 여러분들이 알아서 주의해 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